이십이 년산 해남 황토밭 완전 밤고구마 진율미 찐 햇밤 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해남 황토밭 진율미 고구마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당도 높고 깨끗한 해남 진율미 밤고구마. 상품성을 인정받은 진율미 밤고구마, 지금 드시기 가장 좋습니다. 진율미는 당도가 뛰어나고 부드러워 목넘김이 좋습니다. 꿀 떨어지는 맛있는 해남 진율미 밤고구마. 당도가 높아 꿀밤고구마로 불리는 진율미 품종. 해남 꿀고구마를 더욱 맛있게 먹는 방법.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몸에 좋은 건강한 농산물. 황토 땅에서 해풍 맞고 자란 해남 고구마. 땅끝 해남에서 수확하여 산지에서 바로 발송. 청정 해남 황토밭에서 찾은 진품. 포근하고 달달한 해남 고구마. 오랫동안 맛있게 보관하는 방법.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아 변비에 좋은 건강식품으로 혈압을 낮추며 스트레스 감소, 노화 방지, 골다공증 예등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지리적 표시, 초록색 마크를 확인해주세요. 판매 가격, 진율미 오 킬로그램, 특상, 개당 백이십에서 이백오십 그램 내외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 진율미 오 킬로그램, 중상, 개당 팔십에서 백이십 그램 내외 이만 팔천구백 원 무료 배송.
진율미 삼 킬로그램, 특상, 개당 백이십에서 이백오십 그램 내외 이만 사천구백 원 무료 배송. 진율미 삼 킬로그램, 중상, 개당 팔십에서 백이십 그램 내외 이만 삼천구백 원 무료 배송. 해남 황토밭 진율미 고구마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